별자리 그 서투른 걸음이 새겨놓은 이 그림 오롯이 너를 만나러 가는 길 그리로 가면 돼 점선을 따라 잊지 마 이 오랜 겨울 사이 어둠으로 피울 꽃 하나 보이니 하루 뒤 봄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말야.
나 이미 삼만 원을 결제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이거 맞잖아. 소유함.
You're my celebrity. Celebrity. You're my celebrity. Blackpink in your area.
윈도우 업데이트?
Blackpink in your area. Been a bad girl, I know I am, and I'm so hot, I need a fan.
업데이트 자동으로 되지 않아?
I don't want a boy, I need a man.
최신인데?
Click clack bada bing bada boom 문을 박차면 모두 날 바라본 그지 애써 노력 안 해도 모든 남자들의 코피가 팡팡팡 팡팡 바라바라 팡팡팡 지금 날 위해 축배를 짠짠짠 Hands up 내 손에 바라볼라 흔히 네가 말로만 듣던 걔가 나야 Jennie. 춤추는 불빛이 날 감싸고 도네. Back to the peak 어디서든 특별해. Oh yes 쳐다보던
아, 최신 버전 아닌가 보네. 근데 이거 보안 업데이트잖아.
좋아 이 분위기가 좋아.
어디, 저 오에스
좋아
이거?
난 지금 네가 좋아.
버전 이거 맞잖아.
정말 반했어 오늘 밤 너와 춤추고 싶어.
어.
붐바야
뭐지? 뭐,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지금 이러면?
야야야 붐바야 야야야야 붐붐바 붐붐바 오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붐붐바 붐바야.
잠깐만.
이제 달려야지 뭘 어떡해. 난 철없어 겁없어 man. Middle finger up, F you pay me. nineties baby, I pump up the jam. 달려봐 달려봐 오빠야 램보.
아니 진짜 씨발. 아니 뭔 게임 이렇게 하기 힘들어요!
I know I'ma go brrr, Rambo.
아, Minecraft 이제 서버 하는 거. 네. 여기에 구매 기록 있겠지. 어, 이거 했잖아. 어, 어서 와라. 지우고 다시 깔아보자고? 아, 안 하면 돼요. 상관없어요. 이게 아니야? 그럼 어디서 받는 건데? 어, 뭐야, 여기 왜 또 없냐? 아, 그 설치키가 얼마 안 되는구나. 네, 맞아요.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아보자. 전 다운 속도 왜 이래, 이거. 신곡? 신곡 뭐였지? 신곡 헤이 구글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들어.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앨범을 재생합니다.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뭐야? 어?
어렵게 만난 사이였지. 정말로 행복했었어. 언제나 서로 위하면서 뜨거운
아, 신나잖아! 아, 신나시잖아!
하지만 우리 이제는 이별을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너무나 부족했어. 그대를 떠나야겠어요. 안타깝지만
어, 됐다! 아씨.
그댈 위해서.
메이플세븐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헤이구글 클락션 틀어라.
아, 갑시다. 불러오는 중. 뭘 불러오는 건데? 뭐, 뭐, 뭐야? 어? 이, 뭐, 뭐, 잡아? 이걸로 가면 돼? 플레이. 사용자명. 일어나. 잘못된 문자. 아. 여, 아, 영어야? <laughs> 어. 이건 안 되지 않을까? 아. 그래, 고. 가자. Minecraft 프로필을 만들었습니다. 아, 뭘 또 다운로드를 받아야 돼. 뭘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게 많아. 일단은, 잠깐만. 다운 받는 동안.
아, 그러면 마통씨 길드원이랑 이야기하면서 이거 스킬 이것저것 이야기하는 것까진 괜찮나요?
아. 아, 그거는 그냥 방송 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 상관없고 음. 웬만하면 로비에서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저기 던전 맵이나 이런 데들은 또 숨겨진 것들이 혹시, 그러니까 제가 한번 저 비방으로 엄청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있어, 그런 것들이. 그걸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있어서 괜히 그쪽 맵으로 넘어갔다가 책 잡힐 일 만들지 말, 말자는 뜻이니까.
잠깐만. Language 한국어. 맨 밑에 있겠지? 아니네? 어딨어? 한국어도 못 알아. 아, 이구나. <laughs> 일단 싱글 플레이로 해볼까요? 설정. 어... 비디오. 창 전체로 어떻게 하지? 아, 오케이, 됐다.